안녕하십니까? BMW 코오롱모터스 분당전시장 BMW 지니어스 최현미입니다. 오늘은 새롭게 출시한 고출력 세단 M5 LCI Competition 모델에 대해서 외관과 실내를 간단하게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시승을 했을 때 어느 정도의 출력을 보여주고 패밀리카로 탔을 때 어떤 느낌을 보여주는지 영상을 통해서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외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전면을 좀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전면을 보고 있으면은 사실 기존 5 시리즈하고 비슷한 듯 다른 느낌을 좀 가지게 되는데, 이 전면에서 가장 크게 눈에 띄는 부분은 이 휀다가 일반 모델에 비해서는 조금 더 이렇게 옆으로 폭이 넓지 않나 라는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가까이 가서 보게 되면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는 이 레이저 헤드라이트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파란색 띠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제 요 레이저 라이트가 적용된 건 일반 5 시리즈에서는 540i, M550i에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kidney grille이 사실 제일 다른 부분인데, 이 kidney grille을 보고 있으면은 일반적인 kidney grille에 비해서는 훨씬 더 좀 다이나믹한 느낌을 느낄 수가 있고, 가까이 보시면 이렇게 M5 Competition이라고 쓰여져 있는 게 이 차량이 굉장히 고출력 차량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 같은 경우는 이 차량은 625마력을 내는 워낙 고출력 차량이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이렇게 인터쿨러가 드러나 있습니다. 이 안쪽도 보면은 하단까지 인터쿨러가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많은 열을 내는 엔진이다 보니까 식혀주기 위해서 많은 부분들에 있어서 신경을 쓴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이 전면을 이렇게 좀 간단하게 설명을 도와드리고 측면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측면에서 보고 있으면은 전체적인 실루엣을 보여드리면 아무래도 일반 5 시리즈하고 가장 큰 차이점은 요 air breather입니다. 요 air breather가 굉장히 좀 다이나믹한 부분을 많이 가지고 있고, 요 air breather의 캐릭터 라인이 이렇게 이어지는 부분도 특징인 부분입니다. 이어서 디테일한 부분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휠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사실 기존 M5와는 다르게 카본세라믹 브레이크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앞에는 6 피스톤의 카본세라믹 브레이크가 적용이 됩니다. 앞 타이어 사이즈 같은 경우는 275, 35R에 20인치가 적용이 되고, 측면의 air breather도 굉장히 다이나믹한 모습이 여기서도 느껴지고 이 디테일한 부분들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사이드 미러 캡이 이렇게 날개가 달려있는 부분이 사실은 BMW M의 특징이 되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도 사실 aerodynamic을 위한 부분이고, 실질적으로 이렇게 디자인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공기역학적으로도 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한번 뒤쪽 타이어를 보겠습니다. 뒤 타이어 같은 경우는 one piston 캘리퍼에 카본세라믹 브레이크가 적용이 되어 있고, 타이어 사이즈 같은 경우는 285, 35R에 20인치 타이어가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 차량은 광폭 타이어가 적용이 되어 있다 보니까 이렇게 덧대어져 있는 모습도 일반 5 시리즈와는 큰 차이점입니다. 여기서 M5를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은 사실 이 카본 루프입니다. 이 카본 루프가 뭐냐면 이제 섬유 소재를 이용을 해서 카본 파이버 소재를 사용을 했기 때문에 일반적인 스틸보다 무게가 훨씬 더 50% 이상 가볍고 강도는 5배 이상 높습니다. 그로 인해서 이 M5의 천장을 가볍게 만들었기 때문에 무게중심을 낮춰주고 그만큼 운동 퍼포먼스가 좋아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지금 뒤쪽을 보고 있는데, 뒤에서 보게 되면은 이 테일 램프는 기존의 5 시리즈 LCI, 지금 판매하는 5 시리즈 LCI와 동일하고 리어 스포일러와 하단의 듀얼 트윈 배기 머플러가 특징입니다. 이렇게 엠블럼이 M5 Competition이라고 적혀 있고, 요 측면에서 봤을 때 리어 스포일러가 아주 조그맣게 이렇게 나와 있는 부분이 특징이 되고, 그리고 하단의 디퓨저 같은 경우도 이렇게 지금 트윈 배기 머플러가 들어가 있고, 이 리어 디퓨저를 통해서 공기역학적으로 aerodynamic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배기 같은 경우는 이제 바로 들려드릴 건데 이렇게 지금 생겼고 이런 식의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외관에 대해서는 사실 간단하게 좀 짚어드렸고 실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운전석 문짝을 먼저 보여드리면 요 바우어스 윌킨슨 서라운드 스피커가 들어가 있고 이 다이아몬드 트위터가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실내 인테리어 트림 같은 경우는 메리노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시트 같은 경우는 지금 굉장히 화사한 약간 실버스톤의 느낌이 나는 시트가 적용이 되면서 이 M에만 전용으로 들어가는 M 전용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M5라는 로고는 많은 남자들의 심장을 울리는 그런 로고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현재 운전석에 탑승을 한 상태이고, 계기판 같은 경우도 일반 5 시리즈와는 다르게 M 전용 폰트를 사용을 하고 있고, 이제 이쪽이 이제 반자율 주행을 사용할 때 운전자의 얼굴을 인식하는 적외선 카메라입니다. 핸들 같은 경우도 M1, M2 버튼, 반자율 주행, 멀티미디어 시스템, 그리고 이 아래는 M이라는 로고와 리어, 이렇게 M은 스티치가 삼색 선으로 들어가 있는 게 특징입니다.
이 센터 모니터 같은 경우는 지금 12.3인치의 센터 모니터를 사용을 하고 있고, 그리고 요 하단 쪽은 기존 5 시리즈와는 거의 동일한 형태입니다. 4존 에어컨의 통풍 열선이 적용이 되고, 이쪽 하단에 무선 충전 패드. 여기서는 가장 크게 다른 게 일반 5 시리즈와는 대부분 동일하지만 요 기어 노브와 그리고 요쪽에 셋업과 M모드, 배기를 열고 닫는 버튼이 있습니다. 일반 5 시리즈 같은 경우는 스포츠, 컴포트, 에코 프로가 있지만 얘는 M1, M2를 셋업할 수 있는 버튼과 M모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배기를 껐다 켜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 M모드를 좀 설명을 도와드리면, M모드를 넣게 되면 계기판이 이런 식으로 바뀌게 돼서 RPM과 속도, 현재 기어 단수를 중점적으로 볼 수 있도록 보여주게 됩니다. 이렇게 M모드 상태에서 여러 가지 메뉴를 오른쪽에 보여줄 수가 있는데, 이렇게 전체 키로수, 타이어, 공기 압, 그리고 유온, 터보 압력, 수온계 이런 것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서는 실질적으로 제가 말씀드린 이런 부분들 빼고는 일반 5 시리즈와는 거의 동일하고, 그리고 원래 일반 5 시리즈는 이쪽에 썬루프를 열고 닫을 수 있지만 얘는 카본 루프가 적용이 됐기 때문에 썬루프를 열고 닫을 수 있는 버튼은 없습니다. 이어서 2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 지금 공인 연비는 7.6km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뒤에 같은 경우는 특징이 되는 부분은 사실 일반 5 시리즈와 큰 차이는 없지만 이렇게 바웨스 윌킨슨 스피커와 실내가 메리노 가죽으로 마감이 된 굉장히 화사한 시트가 눈에 띄는 부분입니다. 굉장히 좀 화사한 느낌을 많이 가지게 되고, 그리고 착좌감 같은 경우도 메리노 가죽이다 보니까 좀 포근한 느낌을 많이 가지게 됩니다. 뒤에 같은 경우는 4존 에어컨이니까 이렇게 공조장치가 있고, 하단엔 USB-C 타입의 충전 포트가 있습니다. 뒤에서 바라봤을 때 느낌은 요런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1열은 요런 느낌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앞좌석은 제 시트 포지션에 맞춰 놓은 상태이고, 이렇게 뒤에 앉았을 때 legroom을 설명을 도와드리면 주먹이 하나, 한 하나 반 정도, 이렇게 했을 때는 두 개 정도 들어가는 legroom이 나오고, 이렇게 제가 지금 뒷좌석에 앉았는데 뒷좌석에 탔을 때도 충분한 legroom이 나오고 헤드룸이 나오다 보니까 굉장히 뒤에 타도 좀 편안하다는 느낌을 많이 가지게 됩니다. 이렇게 외관, 실내에 대해서 간단하게 보여드렸고, 이 차량의 진짜 느낌을 느낄 수 있는 시승을 하면서 일상적인 주행, 그 다음에 스포츠한 주행을 했을 때 어떤 느낌이 나오는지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